안녕하세요, 엠디언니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겨울에 쓰기 좋은 향수를 좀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. 제가 진짜 향수를 좋아해서 돈을 아끼지 않는 분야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, 저는 향수를 왜 우리 계절 바뀔 때 옷을 한 번씩 정리하잖아요. 이 향수를 한 번씩 정리를 해주거든요. 그래서 그 계절에 맞게끔 어울리는 향수들을 다시 이렇게 모아놓고 제가 모아놓은 향수들만 쓰는 편이에요. 좀 이제 남들이 좀 하지 않는 그런 향들을 찾다 보니까 이제 니치 향수까지 점점 제가 영역 확장을 하고 있어요. 잘 모르는 브랜드도 일단 한번 시향을 해보고 좋으면 한번 써보는 경우가 좀 많거든요. 그러면서 이제 니치 향수도 좀 되게 많이 샀었는데 엄청 실패한 것도 많고, 그 중에서도 제가 또 너무 좋아가지고 벌써 두 통 이상째 쓰고 있는 그런 향수 브랜드들도 있어서 오늘 좀 그런 브랜드를 좀 소개해보려고 해요. 이제 조말론의 Dark Amber 향인데요. 우디 향을 제가 왜 좋아했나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이 Dark Amber 역할이 좀 컸던 것 같아요. 처음에는 이제 향을 잘 몰랐을 때는 저거 써보다가 이걸 딱 맡았는데 와, 이거 너무나 향이 좋다라고 생각이 딱 들었어요. 그래서 되게 스모키한 향도 있으면서 가을 겨울에 막 자켓이랑 좀 약간 날씨가 바뀔 때 너무나 잘 어울리는 향수라고 좀 생각을 했거든요. 처음에 딱 뿌렸을 때는 되게 약간 스모키하면서 우디 향이 딱 강하거든요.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약간 꽃향이라든지 이런 약간 플로럴한 향들이 되게 올라와요. 그러면서 처음에는 딱 이렇게 됐는데 갑자기 꽃향이 쫙 나면서 나중에 머스크의 약간 시크함. 정말 저는 이 향을 쓰면서 진짜 빠져들어서 굉장히 오랫동안 썼고 향이 또 지속이 되게 오래돼서 약간 허브향이라든지 볼수록 볼매 같은 그런 향이어서 제가 완전 꽂혀서 몇 년 동안은 거의 요것만 썼었는데, 이제 향이라는 것도 좀 계속 몇 년째 쓰다 보면 좀 지겨운 것들이 생기잖아요. 그래서 이제 향수를 사러 갔는데 그 판매 직원분께서 요거에다가 요 위에 이제 블랙베리 향을 딱 레이어드 한번 해보세요 추천을 해주셔서, 블랙베리 향은 정말 상큼해요. 딱 들었을 때 기분 좋고 이 여름에 쓰기 되게 좋은 향이었는데, 이제 지겨울 때쯤 뿌리고 나서 이 블랙베리 향을 딱 뿌리면은 처음엔 되게 여성스러우면서 기분 좋으면서 점점 중성적이면서 뭔가 이 다채로운 향으로 딱 넘어가는 그 느낌이 되게 좋아서, 그래서 처음에 이걸 쓰다가 이제 이 두 개를 레이어드를 해가지고 한동안 되게 오래 썼었어요. 그래서 집에 이제 이런 거 갖고 계신 분들은 이 블랙베리 엠버를 하나 사셔서 이걸 쓴 다음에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쓰시면은 아마 또 다른 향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 그런 향수예요. 바이레도 향인데 저는 향을 진짜 여러 가지를 테스트를 해봐요. 향수를 쓰다 보면서 느낀 거는 내가 몰랐던 취향을 되게 알게 된다는 점에서는 되게 좋아서 약간 편견 없이 선물 받고 이러면은 어떤 걸 좋아하냐고 많이 물어보는데 그냥, 그냥 그 사람이 추천해주는 것도 많이 써보는 편이거든요. 바이레도 써보고 싶었는데 사실 얘를 쓰게 된 건 되게 우연이었어요. 그냥 바이레도에서 <laughs> 베스트 상품을 한번 써보자 해서 사서 그냥 주문해서 썼는데, 처음에는 딱 썼을 때 너무 여성스러워가지고 와, 이거는 진짜 잘못 샀다, 이거 비싼데 돈 날렸나 라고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. 그래서 망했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한동안 안 썼었어요. 그래서 집에 잘 모셔놨었다가 여성스럽게 좀 차려입을 날이 있었어서 그래, 거기에 좀 어울릴 것 같으니까 이거 한번 향을 뿌려보자 해서 뿌려봤거든요. 와, 이거 진짜 향이 다채롭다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했어요. 첫 향이 아니라 중간이랑 시간 갈수록 그 크리미하고 달콤하면서 파우더리한 향도 그냥 여성스러운 향이라고 생각했거든요. 근데 얘가 향이 진짜 다채롭더라고요. 향이 되게 잘 조향이 됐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플로럴하면서도 되게 파우더리한 향도 있고 그다음에 되게 묵직한 향이 좀 있어요. 저는 그냥 딱 처음에 느꼈을 때는 화장품 냄새처럼 약간 그렇게라 생각을 했었는데 뿌리고 그날 나갔는데 향이 좋아서 지금 보시죠? 거의 다 썼죠? 좋아서 약간 편견을 많이 깨는 그런 향수였어요. 그래서 이 향을 한동안 되게 오래 꽂혀서 썼고, 제가 이제 회사 다니다 보면 저희가 패션 회사잖아요. 그래서 디자이너가 좀 많이 모여있는 그런 층이 있어요. 디자이너가 우르르 타시면서 딱 올라가서 내리고서 그 엘리베이터를 제가 딱 탄 거예요. 딱 들어가자마자 이 모하비 고스트 향이 <laughs> 엘리베이터에 꽉 찼었어요. 그래서 와, 이게 좀 약간 여자 디자이너분들도 되게 많이 선호하는 그런 향인가 라고 싶을 정도로 좀 약간 여성스러운 느낌이 많이 나는데 그렇다고 되게 가볍지 않은 그런 향이라서 개인적으로는 한동안 되게 잘 썼던 그런 아이템이에요. 이 향은 왠지 니트에다가 약간 아이보리 니트 같은 그런 거에다가 이렇게 뚝뚝뚝 뿌려주면 되게 포근한 그런 느낌이 드는 향수지 않나 라고 좀 생각이 들었거든요. 그런 성숙한 여성의 그런 느낌이 드는 향수라서 좋아하는 향입니다. 요즘에 진짜 최애 쓰고 있는 향수인데요. 이 니치 향수예요. venti 콰트로 보드레이라는 향수인데요. 우연히 그 샵에 갔는데 저는 시향 테스트를 진짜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그냥 기분 전환 겸 이제 새로운 브랜드 있으면 이렇게 테스트를 많이 하는데 얘를 딱 향을 맡자마자 어? 이 향 뭐지? 라고 해서 되게 유니크해서 일단 딱 픽을 했어요. 그래서 지금 이제 한 통 다 쓰고 지금 두 통째 주문해서 쓰고 있거든요. 근데 이 향이 진짜 신기한 게 이 향을 하고 갈 때마다 사람들이 한 번씩 물어봐요. 그래서 얼마 전에는 버스에서 이제 에어팟 끼고 있잖아요. 근데 갑자기 어떤 여자분이 저를 툭툭 치면서 문자로 죄송한데 향수 뭐 쓰세요? 라고 물어보는 정도로 약간 좀 독특한 얘만의 되게 마스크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 지인들의 이제 친구들도 그렇고 성별 상관없이 많이 물어보는 향이라서 저는 지금 요즘에 되게 잘 쓰고 있는 향이에요. 이 아이는 가을 겨울에 되게 잘 어울리는 그런 향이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에 되게 많이 쓰고 있고, 초반에 제가 Dark Amber랑 그 다음에 플로럴 향 나는 블랙베리랑 믹스해서 쓴다 했잖아요. 근데 얘가 어떻게 보면은 제가 딱 그런 좋아하는 향의 조합을 두 개를 딱 갖고 있어서 중성적인 향도 있지만 여성스러운 향이 같이 들어가 있어서 매력 있는 그런 향수여서 사람들의 체취에 따라서 이 향을 가지고 있는 향이 발현되는 게 좀 틀리더라고요. 같은 향수인데 친구가 같이 썼는데 그 친구는 이런 향이 나지 않는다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왜지? 막 이렇게 찾아봤는데 이게 뭐 tailored perfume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기본적으로 네 가지가 있었는데 목이랑 상부랑 팔, 발목 이렇게 해서 전신에 뿌릴 수 있는 향으로 크게 나눠가지고 제일 잘 구현이 될 수 있는 그런 향을 만들었다고 하는데 사람의 체취에 따라서 좀 향이 발현되는 게 좀 다르더라고요. top에는 정말 딱 강렬하면서 약간 화한 느낌이 좀 있어요. 그래서 딱 묵직하게 딱 잡히는데 중간으로 가고 뒤로 갈수록 오히려 되게 플로럴한 향들도 나면서 파우더리한 그런 향들이 잔향으로 올라오면서 어떻게 보면 시간이 지날수록 다양한 그 향기를 느낄 수 있어서 저는 잘 쓰고 있는 향이에요. 아, 이 로브제라는 향은 이제 이것도 한국에 좀 오래 들어왔더라고요. 저는 사실 이 브랜드 잘 몰랐어요. 근데 제 딱 눈을 꿰게 했던 게 이 디자인이었거든요. 딱 이게 디피가 딱 되어 있는 거예요, 매장에. 근데 와, 딱 보는데 디자인 뭐야? 저 너무 예쁘다. 처음에 인테리어 소품인 줄 알았어요. 디피되어 있었던 코너에 인센스 스틱이라든지 그 body shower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그게 제가 딱 봤을 때 시각적으로 인테리어 소품인 줄 알았어요. 그래서 너무나 예뻐서 어 뭐지? 라고 해서 그냥 가자마자 좀 구경을 했는데 향수더라고요. 그래서 딱 보시면 일단 디자인 너무 되게 시크하니 예쁘죠. 그러면서 했는데 얘도 니치 향수더라고요. 로브제라는 그 창업자 자체가 원래 이, 어, 인테리어 디자이너였다라고 해요. 그런 럭셔리 공간에 좀 어울리는 조형이자 그다음에 향을 좀 만들고 싶었다라고 해요. 그래서 이걸 했는데 저는 이 로브제에도 향수가 몇 가지가 있었는데 고민했던 두 가지가 있었는데 이 오몽드 퍼퓸이랑 로즈누아라는 향이랑 두 개를 좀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둘 다 좀 약간 처음 맞는 그런 향이긴 했는데 조금 둘의 개성이 달랐어요. 얘도 처음에 딱 뿌렸을 때 너무나 진해가지고 막상 또 뿌려보니까 너무 디자인만 보고 <laughs> 샀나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좀 약간 강렬해요. 그래서 어? 남자 향수인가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얘도 처음에는 또 사놓고서 아, 또 실패인가? 라고 해서 한동안 묵혀놨다가 이제 지금 이제 코트 많이 입으면서 쓰기 시작했는데 묵직한데 카라멜 향이 처음엔 딱 나요. 그러면서 좀 약간 관능적이고 좀 약간 좀 무겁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향이 좀 들었어요. 근데 쓰다 보니까 그 중간에 나중에 잔향에서 나오는 약간 플로럴 향들, 그러면서 이제 그 느낌이 제가 요즘에 잘 쓰고 있는 그런 향수거든요. 근데 사실 얘는 조금 더 써보면서 느껴야 될 것 같아요. 요즘에 잘 쓰고는 있는데 너무 또 진한 향이라서 제가 또 그런 너무 색깔이 강하면은 또 가끔씩 질려하더라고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 조금 더 써보고 다음번에 또 리뷰할 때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더 써볼게요. 아쿠아 디 파르마인데 오스만투스라는 그런 향이에요. 이거는 헤어 미스트인데 생일 선물로 받은 향이거든요. 제 친구가 혹시 교환할 거면은 그 같이 넣어놓을 테니까 향 마음에 안 들면 바꾸라고 했는데 나한테 어울리는 향을 선물해줘 막 이러면서 그냥 했는데 이 향을 딱 썼는데 와, 이거 너무 가벼운 거예요. 향이 되게 비누향 같은, 그리고 되게 잔잔한 향이 나는 향이었거든요. 저는 이제 좀 묵직한 향들을 좋아하다 보니까 제가 돈 주고는 사진 않는 향이었거든요. 근데 얘를 또 써보니까 힘 빼고 나갈 때가 있잖아요. 옷 같은 경우는 항상 이렇게 딱 차려입고 가진 않으니까. 근데 가볍게 나갈 때 이렇게 딱딱 뿌리기 되게 좋은 향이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이렇게 머리에다가 헤어미스트로 또 이렇게, 이렇게 쭉쭉 뿌리고 나가는데 어, 이렇게 했을 때 헤어미스트는 처음 써보거든요. 잔향이 계속 올라와요. 이게 머리에 이렇게 딱 하다 보니까 나갔을 때 계속 어디서 뭔가 어, 낯선 이 향은 뭐지? <laughs> 라는 그런 느낌을 받는데 이 되게 비누향 같은 게 많이 나요. 그래서 아, 좀 저는 너무 한동안 진한 향에 되게 꽂혔었는데 이렇게 가볍게 가끔씩 메이크업도 안 하고 나갈 때가 있잖아요. 그래서 가볍게 나갈 때 어, 이거 뿌리니까 너무나 갓 샤워하고 나온 듯한 느낌의 향수더라고요. 친구들 만날 때 화장 안 하고 너무 대충 가긴 그러니까 살짝 이 향을 이렇게 몸, 머리에다가 찍찍 뿌려주고 나가는데 되게 잔향이 계속 올라와서 되게 기분 좋더라고요. 아, 헤어미스트 쓰시는 이유가 또 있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평상시에 좀 라이트한 느낌으로 쓰고 싶을 때는 제가 잘 쓰는 그런 향수예요. 쓰는 코코 샤넬인데 저는 어렸을 때 이 향을 맡으면 너무 진해서 머리가 어지러울 정도로 어렸을 때는 이 진한 향이 너무 싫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내가 나는 코코 샤넬 향수는 평생 못 쓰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이것도 제가 이제 삼십 대 되면서 선물을 생일 선물로 받았던 향이었어요. 근데 와, 이거 쓰면서도 또 새로운 취향을 발견한 거죠. 이제 삼십 대에는 이런 향이 되게 잘 어울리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얘가 이제는 조금 나만의 색깔이 생기면서 뿌리기에는 되게 좋은 그런 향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오히려 얘는 시간 첫 향보다 시간이 지날수록 나오는 향들이 저는 개인적으로는 더 좋았어요. 오늘 리뷰했던 향 중에 얘가 향이 어, 지속력이 되게 오래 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코트에 뿌리고 나가고 막 이러면 계속 그 향이 계속 올라와서 이 나중에 잔향까지도 너무나 쓰기 좋은 그런 향이었는데 이 향 같은 경우는 따뜻한 느낌이 많이 나요. 좀 한 여자 향수 중에서도 되게 묵직한 편에 속해서 우디 계열의 그런 향이랑 바닐라 향이 좀 많이 나서 얘는 시간이 지날수록 처음엔 되게 강렬했는데 시간이 지나갈수록 좀 잔향이 점점 남으면서 되게 따뜻한 느낌이 나는 그런 향이었어가지고 한동안 되게 많이 썼어요. 그래서 진한 향인데 따뜻한 느낌을 찾으시는 분들은 이 코코 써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은 그런 향수예요. 네, 니치 향수 같은 경우는 되게 부담이 많이 되잖아요. 그리고 니치 향수는 가격이 되게 비싸요. 그래서 그냥 살 수는 없는데 그래도 저는 여러 가지 이제 새로운 브랜드를 이제 테스트를 많이 해보니까 어, 좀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브랜드 거는 그 키트만 따로 팔거든요. 그래서 물론 그게 전 브랜드는 아닌데 보통 niche perfume 같은 경우는 이런 키트 같은 거를 좀 팔더라고요. 대표향들끼리 묶어놔서 이렇게 조금씩 소량으로 해서 판매를 하는데 저는 잘 모르겠으면 일단 그런 키트 같은 걸 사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거든요. 그러면 이제 그거를 여러 개 이렇게 돌아가면서 뿌려보면 어, 내가 어, 이 향은 너무 좋다, 이거는 조금 더 알고 싶다라는 그런 향들이 나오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향수 고를 때 너무 niche 향수 접근하실 때 어려워하지 마시고 그런 키트 상품 한번 주문하셔서 테스트 해보고서 나한테 좀 더 잘 어울리는 향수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어요?
아, 저는 이 향수 리뷰하면서 너무 어려운 거예요. 이거를 어떻게 이렇게 언어로 설명을 해야 되지? 이 표현을 잘 할 수 있을까? 이랬는데, 아, 처음이라 너무 어려웠던 것 같아요. 나름 제가 이런 들어가서 어떤 구성인지 이렇게 노트들을 보면서 이렇게 조사를 했는데 결국 제가 좋아하는 향들의 공통점들이 막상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어떤 향에서 났던 그 느낌이 이렇게 되게 다른 느낌이라고 생각했는데 안에 그런 노트들을 구성들을 보면 결국 제가 좋아하는 향이 꼭 하나씩은 들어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이런 취향을 좋아했구나, 다음에 내가 향수 살 때 그런 구성들을 조금 보면은 대충 감이 좀 잡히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. 다음에 엠디언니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영상이 유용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, 댓글 설정 잊지 마세요. 안녕!